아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후서 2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여들여 자기들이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을 세상에 홍수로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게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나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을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형벌할 줄을 아시니라. 이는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이 있는 자를 비방하거니와. 같이 읽습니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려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초대교회, 초대 예수 공동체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었지만 가장 심각한 문제는 외적으로는요, 고난을 당했다는 바로 이 박해입니다. 베드로 전서는 이 모든 이 박해, 초대교인들이 받고 있던 고난, 박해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다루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주 적나라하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내적인 문제입니다. 내적인 문제는 이단, 거짓 선지자, 거짓 복음, 이것이 이 내적인 문제였어요. 베드로 후서를 기록한 것은 바로 이 거짓, 교회 내에 있는 잘못된 가르침, 이단들이 들어와서 미혹하게 하는 그런 내용들, 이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고린도 후서가 기록이 되었어요. 고린도 전서는 박해, 외부로 들어오는 거. 고린도 후서는 바로 이런 이단들, 교회 내의 문제들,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이 거짓 복음과 이단들로 인해서 교회는 매우 심각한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이 잘못된 가르침, 미혹으로 결국은 교회는 계속 분열되고 파멸의 위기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사실 초대교회사를 보면요, 바로 이 이단들의 문제, 이 잘못된 이 거짓 진리, 이 문제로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요. 그 예수 공동체가 분열되고요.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좀 더 나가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모든 어떤 신학의 그 교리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교리, 신학의 이런 모든 교리들은 언제 만들어지기 시작했냐면, 바로 이단들의 공격이 있을 때 그 이단들의 공격을 어떻게 대변하고 그것은 아니야, 이것이 옳은 거야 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지금의 교리 체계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엄청난 이단들, 거짓 복음, 잘못된 가르침, 이것이 거의 그 교회를, 그 지역을 완전히 휘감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 전후서, 특히 베드로 후서에 나오는 이 이단들이 왜 그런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은 초대교회 핵심 사상이 무엇이었냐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는 이것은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 종말론적인 이해입니다. 종말론적인. 사도들과 당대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걸 어떻게 해요? 직접 보았죠. 목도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조만간 다시 올 것이다. 너희 중에 너희도 여기 나를 본 자 중에 내가 오는 것을 볼 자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초대교인들과 제자들, 그 예수님을 경험한, 성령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했어요. 그래서 재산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어떻게 교회 갖고 오고 공동생활을 하였죠. 왜? 이제 재림주가 오시면 이 세상은 어떻게 끝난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까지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그렇죠. 안 이루어졌잖아요. 예수님의 재림은 그러면 언제 이루어집니까? 왜 대답들을 못하시죠? 예수님의 재림은 아무도 몰라요. <laughs> 영원히 question mark예요. 아무도 몰라요. 그때와 그 시는 누구만 아세요? 오직 하나님만 아세요. 여기 뭐 이 말씀 주제 갖고도 뭐 한참을 얘기할 수 있지만 어쨌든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1세대 사도들, 그의 제자들이 하나둘씩 지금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재림, 종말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의 가장 핵심 신앙의 사상이 무엇이었냐면 종말 사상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다. 이것이 그들의 가장 핵심 복음이었어요. 복음 중에 복음이 바로 그것이었어요. 근데 그 복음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러자 이 종말론적인 이 신앙에 대한 회의가 들기 시작한 거예요. 회의가 들기 시작했어요. 사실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도 이 복음서가 왜 만들어졌는가 또 바로 여기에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예수님의 재림이 약속되어 있었는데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자 예수님의 말, 예수님의 얼굴, 생김새, 그의 표정, 그의 행동, 그의 성품, 이 모든 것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죽어가고 있어요. 예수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죽음은 곧 예수 공동체의 파멸을 의미하는 거예요. 왜? 머릿속에만 예수님이 있거든요. 마음속에만 있거든요. 근데 머릿속에 마음속에 있던 그 사람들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동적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후대가 우리의 믿음의 전승을 이어가야 되는데 우리 후대가 아무것도 몰라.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 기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바로 이런 교회 초대교회 위기가 닥치면서 종말이 이루어지지 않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는 이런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를 기억한 모든 사람은 죽어가고 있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만 있고 더 나아가 예수를 모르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거짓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이 초대교회 현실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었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렇게 행동하셨고 이런 사람을 만나셨고 그리고 이러이러이러한 일들을 하셨다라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기록한 것이 바로 복음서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신앙의 전승이 필요했던 거죠. 자, 이단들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재림은 있다 없다? 없다로 그 명제로 거짓 복음을 가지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사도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사도들이 지금 가르치고 있는 저 재림, 종말 사상은 완전히 위조되고 날조된 것이다. 예, 이렇게 거짓 복음을 가지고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베드로 후서 1장 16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은 공교롭게 만든 이야기를 쫓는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 베드로가 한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게 그냥 우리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야. 우리는 이것을 직접 그 엄청난 위엄과 그 능력을 우리는 친히 보았다. 그리고 들었다. 그러니 보고 들은 것을 전하는 것이 무엇이다? 이것이 복음이고 진리다. 예, 그렇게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복음의 완성은요, 예수님의 초림이고요, 예수님의 공생애고요, 그분의 고난이고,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이고, 그리고 영광스러운 부활이고요, 그리고 승천하심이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무엇입니까? 바로 재림이에요. 복음의 완성은 바로 이 재림이에요. 근데 사도들은 이 재림 이전의 모든 것을 알고 있어요. 보았어요. 예수님도 직접 다 들었어요. 마지막 재림을 어떻게 사도들은 지금 복음의 완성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소망 중에 기다리고 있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절대로 거짓이 아니야. 이것은 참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크리스천들에게 소망이 이루어지는 신앙의 가치, 실체, 그것이 바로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연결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재림이 없으면 소망이 사라지는 것이고요. 지금까지 받은 수많은 박해, 고난, 이겨낸 그 모든 시간들이 다 어떻게 무의미해지는 것입니다. 후에 이 기독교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폭넓게 연구되어지고 노력하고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 중에 그리고 철저한 교리와 가르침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 진리의 말씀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이 이단들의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 두 가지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참 이거는 공교롭게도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거의 흡사하고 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그것이 첫째가 뭐냐면요, 내가 곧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다. 예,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오직 누구만 그리스도이신 거죠? 예수만 그리스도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죠. 예수만 그리스도예요. 근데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이 마지막 복음의 완성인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자 예수님의 자리를 본인들이 대신하려고 했던 거예요. 본인들이 대신. 내가 재림주다. 내가 재림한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말했던 거지요. 사도들만이 예수를 보았고요. 사도들만이 예수님을 알아요. 그들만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다른 이들에게 가르치는 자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단들이 들어와서 나도 가르치는 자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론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바로 사도성입니다. 사도성. 사도. 왜냐하면 오직 사도들의 경험과 사도들이 알고 있는 지식이 예수랑 가장 근접하고 가까웠기 때문에 그래요. 진리랑 가장 가까웠기 때문에 바로 교회는 사도성이다. 이 사도를 굉장히 중요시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유일하게 이 시대는 복음을 전하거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다? 사도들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사도들의 제자, 직접 예수님을 직간접적으로 보았던, 들었던 그 사도들의 제자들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격이 있었어요. 물론 지금은 아니죠. 지금 이 사도성을 가지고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왜? 지금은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계신 이것이 말씀으로 완성이 됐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랜 시간 동안 말씀이 만들어지고 전승되면서 우리는 모두 다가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가운데 가르칠 수 있는 자들이 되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시대는 오직 사도들만 말씀을 가르칠 수 있었다고요. 왜?
예수에 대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때 당시 성경이 있었던 게 없었어요. 쪽복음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것은 기억으로만 가르칠 수 있었어요. 마음에 담은 것으로만 가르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담고 기억하는 건 누구만 할 수 있었다? 사도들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도들이 가르치는 자였어요. 예수님을 한 번도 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말을 한 번도 들어보지도 못하고 그와 함께 밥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자들이 마치 예수를 다 아는 것처럼 들어와서 내가 곧 예수야, 나의 가르침이 진리지 라고 했던 것이 바로 이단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초기 기독교의 실상입니다. 지금처럼 성경도 있지 않고요. 어떤 공적인 공회라고 그러죠. 공회의 기준도 없는 거였었어요. 아무 전무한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증거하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믿음을 마음속에 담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대혼란이었겠죠. 근데 그런 예수를 마음에 담고 그 예수 믿지 마 라고 박해하고 죽이는 이 상황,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거 하나 붙잡고 예수를 따르는 그 믿음, 이게 바로 초대교회 사람들의, 성도들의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너무 많이 알아요. 그렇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너무 많은 것을 가르침을 받았어요. 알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대교회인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 전무했다는 거예요. 몰랐어요. 우리는 정말 이 복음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정말 복음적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가이드가 우리 앞에 펼쳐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초대교회 교인들의 상황 비추어 봤을 때 우리의 믿음이 더 순수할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열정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이들보다 더 클 수 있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되죠. 베드로는 1절 말씀에 한번 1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볼까요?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자, 이들은 어떤 자들이냐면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였다. 그리고 이들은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자초한 자들이다 라고 이 이단들을 말하고 있어요.
즉 다시 말해 이들은 예수를 부인한다는 표현인데 사실 저 말 자체도 고상한 표현이에요. 예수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예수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물론 모르기 때문에 부인한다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부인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아는데 나 싫어, 이게 부인이거든요. 근데 아예 알질 못해요. 예수님의 그 깊은 그 말씀의 의미를 알지 못해요. 그냥 풍어루로 들었던 거예요. 풍어루로. 예. 그걸 가지고 기다 아니다 본인들이 결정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모든 죄는 용서받지만 용서받지 못할 죄가 하나 있습니다. 무슨 죄죠? 성령을 훼방하는 죄예요. 성령을 훼방한다는 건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복음, 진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들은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자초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이단들, 거짓 복음의 두 번째 특징은 첫 번째는 본인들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도덕과 윤리적으로 굉장히 타락했습니다. 호색하는 자들. 왜냐하면 이들은 거짓 진리를 가르침으로 인해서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바로 거짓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 이유는 진리를 몰라요. 진리를 모르는데 진리를 말한다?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떤 말에 귀를 기울이냐면 마음을 빼앗는 것, 그들의 삶을 자극시키는 것, 예, 그들의 욕구를 채워주는 것, 여기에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반응을 해요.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 복음 바로 이것을 이용합니다. 사람들의 그 마음을 이용해요. 내가 너에게 이것은 너희를 채울 수 있어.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비우라 하시는데 이들은 채우라 해요. 이것을 하면 너희가 가질 수 있어. 예수는 나누라 하시는데 가지라 해요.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다 빼앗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그 말을 듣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달콤하고 좋은 거예요. 그 다양한 향락을 또 즐겨요. 논리적인 이성을 아니면 쾌락이든 물질이든 이 모든 것을 이 거짓 복음 이단들은 채워주고 있어요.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러자 이들이 쉽게 진리를 버리고 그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이렇게 향락과 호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바로 교회를 분열시키고 그리고 교회를 멸망으로 이끌고 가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4절부터 11절까지 긴 절은요, 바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에는 천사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요. 5절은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고 있고요. 6절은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이 진리를 외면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는지 이것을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영적인 영계에 살고 있는 천사들까지도 하나님은 그 진리와 그 복음에 어긋나는 그 모든 존재들은 다 어떻게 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단호한 뜻이고 하나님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9절 말씀을 함께 좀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져주실 줄 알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오늘 말씀의 핵심 말씀이 들어있어요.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질 줄 아시고 건지시겠다는 거고요. 불의한 자들은 형벌 아래에 두어 어느 날까지요? 심판 날까지 지키신다 했어요. 자, 이것은 베드로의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인데, 너희가 지금 재림주 없다 했지. 자, 이단들의 가장 핵심, 초대교회의 가장 핵심 교리는 재림주, 종말 사상이었거든요. 근데 이단들은 그것이 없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다시 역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그렇게 거짓 증거하는 너희들 옛날 천사도 그랬고 소돔과 고모라 때도 그렇고 노아 때도 그랬는데, 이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형벌 아래 두셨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심판날까지 그대로 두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대로 두시겠다. 그러면 마지막 심판날엔 누가 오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어떻게 하신다? 천사들도 그 옛날에 수많은 하나님 앞에 이 진리와 복음을 반대했던, 역행했던 그 모든 영혼들을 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주로, 종말주로 오셔서 어떻게? 다 심판하시겠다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 예수님이 재림주가 아니라고? 종말이 없다고?
너희들도 심판날의 마지막 때에 어떻게 마지막 때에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다시 재경고를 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이 구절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초대교회에게 주어진 말씀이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에요. 오히려 더 경중을 따지자면 지금이 더 무거워요. 왜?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전무했거든요. 거기에서 예수님을 복음을 지키는 그 신앙이 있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를 책망하시고 심판하신다면 2000년 전의 초대교회보다 지금 우리를 더하시지 않을까요? 왜? 예수에 대해서 너무 잘 알잖아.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있잖아. 자유스럽게 핍박도 없잖아. 고난도 없잖아. 자유스럽게 교회에 와서 기도할 수 있지. 너가 게을러서 기도 못한 것이지. 몰라서 내가 너에게 주지 않아서 못한 건 아니잖아. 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경중을 따질 때 지금이 더 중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더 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어요. 거짓 복음에, 잘못된 가르침에, 그리고 육체적인 향락과 정욕에 이끌린 그런 삶 속에서 하나님은 그런 모든 이단과 거짓 복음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로 살아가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구별된 자로 살아가기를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곧 구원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 우리가 붙잡고 세상의 소리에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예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 진리 가운데 경건한 삶을 고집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모든 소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의 소리와 반대되는 소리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분별력을 더하여 주셔서 진리의 소리, 거짓의 소리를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우리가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지금의 현실이지만 절제와 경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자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에 참 진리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